K 조기축구 무대에 월클 손흥민 선수가 떴다. 근데 골을 넣는 사람이 다름 아닌 임영웅?
안녕하세요. 예, 가수 임영웅입니다.
오늘 김지유의 연예인에선 뜻밖의 투샷으로 모두를 놀라게 한 스타들을 만나봅니다. 얼마 전 김남길, 이상윤 씨가 드라마나 영화도 아닌 우리 시대의 멘토를 만나러 다니는 로드 다큐멘터리에 얼굴을 드러냈는데요.
제가 이 프로를 왜 했냐면요. 네, 형이 하자고 해서 했습니다. 진짜 다 딱 그거 하나예요.
사실 제가 상윤 씨가 생각났던 건 저하고 상반된 이미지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그냥 우스갯소리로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서울대가 제일 먼저 떠올라서 <laughs> 그래서 그러면 상윤이랑, 왜냐면 그런 분들이랑 얘기할 땐 조금 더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질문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서 추천을 했었던 것도 있고요.
이상윤 씨가 출연한 영화 오케이 마담에 김남길 씨가 특별 출연하면서 가까워진 이들은 오토바이를 타고 전국 오지를 달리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최선을 다해 삶을 살아온 어른들의 이야기를 전했죠.
이게 촬영을 할 때는 바이크를 짧게 타는데 이렇게 오래 타본 거는 태어나서 정말 처음이었고, 저만 말이 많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상윤이도 생각보다 많은 수다를 떨 수 있는 <laughs> 친구여서 그렇게 서로 이제 번갈아 가면서 진행 아닌 진행 같은 것들을 해오면서 했어서 수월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김남길 씨와 이번 여행을 함께한 이상윤 씨의 소감은?
아, 생각보다 이 형이 헐랭이구나 라는 걸 알게 돼서 이 작품 속에서 보이는 멋있고 카리스마 있는 모습이 있지만 그 안에 그런 인간적인 게 있으니까 사람들이 좋아했구나라는 걸 저도 좀 더 알게 됐고, 뭐라도 남길이에 저는 남길이가 남았습니다. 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고등학교에 되게 인기 있고 날라리 같은데 뭔가 열혈 있는 이런 친구. 그다음에 이제 모범생인데 약간 그 날라리한테 이렇게 전염돼가지고 좀 <laughs> 네.
잠깐만요. 저 잠깐만. 그런 얘기를 하면서 제가 학교에 날라리고 상윤이가 모범생이었고.
약간 이미지인데.
아니 잠깐만요. <laughs> 이미지라도 왜요? 저 그런 이미지 아니에요.
그런 두 사람이 어떤 약간의 어떤 생각을 가지고 세상과 소통하는 그런 이미지의 로드무비가 저는 이렇게 떠오르면서 아, 되게 아름답다. <laughs>
이번엔 엄마들의 아이돌,
안녕하세요. 예, 가수 임영웅입니다.
트로트계의 히어로와
포지션 어디 갈까요? 말만 하세요. 다 돼요, 진짜.
축구계의 월드 클래스의 만남이 성사된 축구장으로 가볼 텐데요. 지난 7월 국내에서 휴식을 취하던 손흥민 선수와 중학생 시절까지 축구 선수로 활동했던 임영웅 씨가 한 팀을 이루어 그라운드를 달렸습니다. 이날 경기의 하이라이트는 손흥민 선수의 어시스트를 받은 임영웅 씨가 로빙 슛으로 골망을 흔든 장면이었는데요. 손흥민 씨의 전매 특허인 찰칵 세레머니도 재치 있게 선보였죠.
근데 손흥민 임영웅 골. 상상이나 해봤어요.
국내에선 손흥 조합이야, 손흥 조합.
영광이지.
임영웅 씨가 손흥민 선수와 영광스러운 만남을 가졌다면 영탁 씨는 축구계의 전설 호나우지뉴와 함께했는데요. 평소 축구광으로 알려진 영탁 씨가 축구 레전드 올스타 VIP 파티에 초대받으면서 두 사람의 만남이 성사됐다고 합니다.